할렐루야, 샬롬. 십일월 십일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주의 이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에스라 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초서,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숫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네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밧까지, 기름도 백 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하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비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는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내렸어요. 이 조서는 에스라 개인에게 준 조서예요. 자, 그런데 이것은 마패 같은 거예요. 강력한 힘이 있어요. 왕의 인장이 찍혔고 왕이 정해놓은 어떤 룰이에요. 자, 에스라가 이 룰만 가지고 예, 이제 그 예루살렘까지 가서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그 파워풀한 도움을 얻게 됩니다. 자, 에스라로 하여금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허락할 뿐만 아니라 에스라에게 힘을 완전히 실어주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내렸어요. 자, 이걸 누구에게든지 보여주면 그대로 실행해야 돼요. 왕명이에요. 십일 절 보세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에 자, 서론으로 조서의 수신자, 발신자가 소개돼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는 왕의 신임장 같은 거예요. 에스라의 신분이 보증되는 거고 그 안에 에스라가 구체적인 임무가 어떤 건지 명시한 거예요. 예, 어떻게 보면 에스라를 총독 같은 정치적인 힘과 또 대제사장 같은 어떤 그 종교적인 힘과 이런 것들을 다 부여한 거예요. 에스라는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이라고 소개됩니다. 이 조서는 에스라 한 개인을 향한 건데 예루살렘 귀환이라는 에스라의 청원이 받아들여졌고 잘 진행되어져야 한다는 어떤 공적인 문서예요. 예, 파워풀하죠. 왕의 인장이 찍혀 있으니까. 자, 에스라는 한편으로는 페르시아의 관리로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정치적 지도자. 또 한편으로는 종교적 지도자. 이 양쪽을 다 가지고 있어요. 예. 유다의 질서와 행정을 유지할 책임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예루살렘 성전 예배를 복원하고 신앙 대부흥운동을 일으키는 어떤 목회자, 예, 제사장 역할을 하는 인물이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십이 절에 보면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이라고 나와요. 이것이 페르시아 정부 내에서 에스라가 가지고 있었던 공식 직함이었을 거예요. 자, 아닥사스다 왕은 선왕이 고레스 왕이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의 귀환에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합니다. 자, 에스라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어떻게 아닥사스다 왕이 저렇게까지 나와요?
자, 만사형통이었어요. 만사형통. 에스라의 이 차 귀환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만사형통. 자, 성경이 말하는 만사형통은 어떤 건가요? 만사형통의 삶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라요. 성경이 말하는 만사형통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니 만사형통되는 거예요. 에스라가 만사형통의 사람이었어요. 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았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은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만사형통을 위해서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묵상해 봅니다. 첫째, 내 인생이 만사형통하려면 하나님 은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 만사형통? 이것은 세상적인 만사형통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말씀대로 일어나는 만사형통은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져요. 에스라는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의 은혜를 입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특권을 얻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에스라와 함께 갈지어다. 자, 그런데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에 빈손으로 가게 하지 않았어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들에게 내린 조서가 있어요. 이 조서에는 야, 모든 창고지기들 잘 들어. 에스라에게 이만큼 지원해줘야 돼. 자, 에스라가 지원을 요청하는 만큼 다 들어줘. 자, 어디, 어디가 맥시멈이냐면 하면서 이제 물품의 총량을 기록하고 있어요. 은은 백 달란트까지 주고, 밀은 백 고르까지 주고, 포도주는 백 밧, 기름도 백 밧, 소금은 무제한으로 줘. 이 소금은요, 그 당시에 화폐 같은 거예요. 예. 물물 교환할 때 소금으로 물물 교환하기도 해요. 이 고대 근동의 소금은 아주 귀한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현금은 그냥 무제한 줘. 이런 뜻이에요. 자, 이십일 세기 물가로 계산해 볼까요? 은은 삼천사백 킬로미터, 킬로그램, 밀은 이만 이천 리터, 포도주와 기름도 이천이백 리터, 소금은 무제한으로 준다. 자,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에스라 일행이 바사 백성들에게 합법적으로 요청할 수 있도록 하는 지원 내용이에요. 이만큼 주세요. 다 줘야 되는 거예요. 창고지기들이. 당시 강 서편, 강 서편, 유브라데강 서편 지역에 일 년 세금이 삼백오십 달란트였어요. 그러니까 이, 이 액수는요, 엄청난 거예요. 지금 주는 게. 자, 이것은 성전 예물과 더불어서 성전 유지 비용까지 이 페르시아 국고에서 지원한다 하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이요, 페르시아 제국의 보잘것없는 소수민족이에요. 예. 바벨론에게 멸망당해서 포로로 끌려온 민족. 자, 그런데 페르시아 왕들의 배려로 자기 땅으로 돌아가는 특혜를 입은 그런 민족이에요. 그런데 그런 민족이 집으로 돌아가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인데 이렇게 많은 보급품까지 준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에스라 칠 장 이십일 절 이전에 보니까 아닥사스다가 에스라 일행에게 주는 보급이 이 보급품만이 아니에요. 예, 잘 보세요. 에스라 일행은 세 가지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첫째, 자기들이 페르시아 땅에서 얻은 모든 은금, 자기 재산 다 가지고 가질 수 있, 갈 수 있었어요. 둘째는 페르시아 땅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는 못 가지만 헌금은 드리고 싶어서 건축 헌금 드린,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드린 예물을 다 가지고 갈 수 있었어요. 셋째는 왕과 왕의 자문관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이거 상당히 크겠죠, 그죠? 이, 이 규모가 그 예물, 이 세 가지를 다 들고 갈 수 있었어요. 에스라는 이 모든 은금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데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 에스라가 사인하면 다 집행될 수 있었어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아닥사스다가 성전에서 쓸 모든 그릇을 다 내줍니다. 다 내줬어요. 자, 그리고 에스라가 필요하면 얼마든지 궁중창고에서 가져갈 수 있도록 예, 백지 수표까지 줬어요. 자, 이것도 끝이 아니에요. 아닥사스다 왕은 더 나아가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모든 사람들, 성전 봉사자들에 대해서 이 세금 면제, 조세 대상에서 제외시킵니다. 사실 고대 근동에서 신전 제사와 관련하여 이 사제들에게 세금을 거두는 일을 금기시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구약 율법과도 일치하죠. 자, 그런데 자세히 보세요. 조세 감면 대상이 제사장만 감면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사님만 아니라 다 제한돼요. 예, 예, 저희 감면돼요. 이십사 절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 레위 사람, 노래하는 사람, 문지기, 느비딤 사람, 혹시 모르겠는데 성전에서 일하는 모든 자들, 예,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 받지 마라. 이렇게 된 거예요. 레위 사람, 노래하는 사람, 문지기들, 느비딤 사람들, 성전 제사와 관련하여 허드렛일하는 사람들까지 다 세금 면제. 가히 파격적이잖아요. 아닥사스다는 에스라에게 종교 지도자의 권한만 부여한 게 아니에요. 행정권, 사법권, 정치 리더 여러 가지 면에서 실질적인 최고 책임자로 임명해버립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던 걸까요? 에스라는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나로 왕과 그 보좌관들과 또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방백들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다. 한마디로 이 모든 상황은 그냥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설명할 길이 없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잘 아는 가스펠송 가사의 한 구절 같잖아요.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필요합니다. 만사형통 첫 번째 요소는요, 내 능력, 뭐 우리 조상들이 준 어떤 업적, 어떤 그 유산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 삶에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자, 내 삶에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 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 오직 은혜만입니다. 내 삶을 에워싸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를 의지하고 다시 일어나 한 주간 훌륭한 인생을 살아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에스라와 같이 만사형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은혜 다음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야 돼요. 섭리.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함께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 자체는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하나님의 섭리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해요. 에스라가 이십칠 절에서 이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닥사스다 마음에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하고 싶은 뜻을 뒀다. 또 나로 하여금 왕과 보좌관들과 권세 있는 방백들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다. 자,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고백이에요. 누구든지 능력 있고 권세 있는 자들이 에스라를 볼 때에 마음이 울컥 뭔가 도와주고 싶고 가까이 하고 싶고, 예, 정말 예, 뭔가 지원해주고 싶은 마음이 막 들게끔 하나님이 다 섭리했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왕의 마음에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긴 이유가 뭘까요? 이게요, 역사적인 배경이 있어요. 자, 본문에 이 역사적인 배경이 나오지 않지만, 예, 그 근거만 제시되어 있어요. 근거만. 이십삼 절 보세요. 무릇 하나님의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 행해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할 것인가. 자, 지금 아닥사스다 왕은요, 자기의, 예, 자기 자신과 이 왕조를 자, 이어갈 아들들을 염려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페르시아 제국이 곧 끝날 것 같거든요. 이 상황이 되게 안 좋았어요. 곳곳에서 자꾸 반란이 일어나죠. 예. 이 도적죄와 강도떼들이 드글드글해서 예, 민심도 안 좋죠. 당시 고대 중근동의 보편적인 종교 이해가 이래요. 왕이 신들에게 잘못하면 신들이 왕조 전체에 벌을 해서 제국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자, 역사적으로 아닥사스다가 이 본문의 조서를 내리는 시점이 그에게 진짜 위기가 찾아온, 제국의 위기가 찾아온 시점과 같아요. 당시 고대 근동의 최강자는요, 페르시아였어요. 유일하게 페르시아에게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식민 지역은요, 애굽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애굽이 아덴과 합세해서 반란을 일으켜버렸어요. 잠시 후에 이 아닥사스다는 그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엄청난 군대를 끌고 가야 돼요.
자, 그래서 애굽 지역에 페르시아인들이 다 쫓겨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얘기했어요? 이 강대국의 포스를 보여주려면 전쟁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미국과 중국이 붙으면 큰 전쟁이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이 반란이 일어난 지 칠 년인 비씨 사백오십팔 년 이 고레스는 애굽 반란을 평정하러 가는 상황에서, 아, 고레스가 아니라 저기 그 아닥사스다가 애굽 반란을 평정하는 과정에서 이런 조서를 내게 됐다는 거예요. 자, 이 아닥사스다는 여호와 하나님의 저주가 없고 오히려 자기를 지원해 주시기를 기도한 거예요. 그 당시에는 다신교 사상이 강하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아닥사스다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 배경이 뭘까? 그는 선왕 때부터 내려온 이스라엘 역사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스라엘의 왕들이 잘못해서 왕조 전체에 하나님의 징벌의 역사가 계속된 역사, 이것을 알고 있었어요. 자, 하나님은 매우 엄한 그런 분이라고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닥사스다가 하나님께 정말 잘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그 결과 애굽도 평정하는 복도 얻고 왕조도 평안하기를 기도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닥사스다 마음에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하고자 하는 결심이 생긴 거예요. 자, 시대적 상황, 나라의 위기, 예, 갑갑한 상황이 하나님을 의지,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께 뭔가 잘 보이게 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끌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에스라에게 잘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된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으로 가는 에스라와 그 일행에게 그래서 아낌없는 지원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만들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풍성해지도록 은금과 좋은 그릇들을 주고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가져가게 합니다. 자, 에스라가 궁중창고에서 마음대로 꺼내가도록 다 해줬어요. 자, 에스라가 얘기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섭리예요. 이렇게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스라와 그 일행을 위해서 세계 역사를 움직이는데 당대 최고의 왕이었던 아닥사스다까지 다 흔들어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일어나면요, 축복도 일어나지만 심판도 일어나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플러스 하나님의 은혜, 이건 상상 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상상 초월의 역사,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세 번째, 만사형통의 삶을 살기 위해서, 에스라와 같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도 필요한 거예요. 자, 에스라 이십팔 절 보세요. 에스라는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었다라고 고백해요. 자, 에스라는 이 모든 형통함이 아닥사스다가 베푼 왕의 능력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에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완벽에 가까운 형통함. 만사형통의 인위적인 요소는 영 퍼센트, 하나님의 능력이 백 퍼센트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 이것은 구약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와 섭리를 통칭해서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한다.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가 함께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구약성경 보세요. 하나님의 손이 딱 나타나면요, 창조적인 기적이 일어나요. 상황이 막 역전돼요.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집니다. 기적이 막 일어나요. 자, 그래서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서 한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해라. 자, 구약 성경이 끊임없이 보여주는 게 뭐예요? 인본적인 그 어떤 힘과 능력보다 하나님의 손이 가장 훨씬 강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만사형통한 사람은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와에게, 그에게 머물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초여름이었어요. 초여름. 어느 가난한 집에 꼬마가 엄마와 함께 과일 가게를 갔어요. 자, 근데 초여름인데 이제 햇과일이 막 나올 때인데 딸기가 있는 거예요. 초여름이니까 이 딸기 값이 얼마나 비싸요. 꼬마가요, 엄마한테 사달라는 말은 못하고 군침만 꿀꺽꿀꺽. 자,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이 주인이 참 동정심이 많은 주인인데 이렇게 말해요. 야, 얘야, 먹고 싶으면 한 주먹 가져가. 아저씨가 그냥 줄게. 이 얼마나 좋은 기회예요. 자, 그런데 이 꼬마가요, 딸기에 손을 대지 않았어요. 답답한 주인이, 야, 이놈아, 이렇게 한 주먹 가져가 하면서 딸기를 한 움큼 쥐어서 이 아이 손에 줬어요. 너무 많아서 꼬마가 두 손으로 딸기를 가득 받고 고맙습니다 하고 인사했어요. 돌아오는 길에 엄마가 물어봤어요. 야, 너 왜 아, 아저씨가 주실 때 냉큼 받지 않았어? 무리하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어른이 주실 때는 빨리 받아야지. 예. 자, 그러자 이 아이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손보다 아저씨 손이 크잖아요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야, 너 한 움큼 집어가라. 아이가요, 한 움큼 주면 몇 개나 주겠어요? 한 세 개? 네 개? 딸기 세네 개? 근데 아저씨가 한 움큼 주니까요, 여덟 개, 아홉 개가 된 거예요. 내 손보다 아저씨 손이 크잖아. 아저씨가 줄 때까지 기다렸어요. 얼마나 지혜로운 아이예요. 내 손보다 하나님의 손이 더 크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에스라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자, 여기서 이 두목은 가문의 족장들을 뜻해요. 자, 에스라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자, 가문의 족장들이요. 그래서 이 페르시아 땅에서의 모든 어떤 자기들의 어떤 이권, 예, 유익한 것들을 다 내려놓고 에스라를 따를 수 있었던 거예요. 에스라는 예, 정말 능력 있는 사람들과 함께 돌아왔어요.
이스라엘을 부흥시키고 싶어서. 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는 사람, 에스라와 동행하는 것. 예. 그 기쁘게 각 가문의 족장들이 따라온 거예요. 예루살렘까지 안전하게 갔어요. 자, 에스라에게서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 섭리 능력이 각 가문의 족장들에게도 똑같이 임했어요. 하나님 안에서 만사형통하는 사람과 함께 인생길을 걷는 것은 복된 길이에요. 자, 오늘도 기도하세요. 하나님, 진짜 만사형통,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사람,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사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물러 있는 사람, 그와 내가 친구되고, 예, 그와 가까이 지내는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해달라는 기도 참 중요해요. 근데 그런 기도뿐만 아니라 하나님, 내가 그런 사람이 돼서 내가 누군가에게 복된 존재가 되어지는 만사형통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가 더 좋잖아요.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만사형통의 삼 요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능력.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서 사는 사람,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에게 이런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어요. 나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 하는 의식입니다. 코람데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섭리, 능력이 내 인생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안에 머물러 있는 그런 만사형통의 인생을 살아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 이 만사형통이 흘러가며 많은 이에게 유익을 미치는, 끼치는 하나님 축복의 존재요, 복된 존재요, 복의 근원으로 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내 삶 속에 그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와 능력을 가득 부어 주옵소서. 한 주간 그렇게 살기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